오늘은 다이어트 불변의 법칙에 대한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책은 하비 다이아몬드라는 분이 지으신 책인데요. 현재 건강 컨설턴트로 활동하고 계신다고 합니다. 키가 178cm에 80kg이 넘는 거구였는데 25kg이나 감량하고 난 후에 자신이 시행한 다이어트법이나 건강한 식이에 대한 방법들을 컨설팅하시고 강의와 출판으로 하고 계신다라고 저자 소개가 나와 있습니다. 이 책의 저자인 하비 다이아몬드는 비만이란 소화기에서 처리하고도 배출되지 못한 독소가 몸에 쌓인 결과다 라고 정의하고 있습니다. 독소는 첫 번째, 신진대사의 과정, 두 번째, 음식물의 찌꺼기에 의해서 생긴다 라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47페이지를 보면 우리는 거의 모든 음식을 튀기거나 찌거나 볶거나 삶거나 끓이거나 굽거나 한다. 자연 상태의 몸은 이 변형된 많은 음식을 처리하는 데 익숙하지가 않다. 당연히 불완전하게 소화된 부산물이 몸에 많은 찌꺼기를 만들어낸다 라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매일 몸에서 제거하는 것보다 더 많은 독성 노폐물이 만들어진다면 그 나머지는 어딘가에 저장되어야 할 것이다. 이 노폐물은 뇌나 심장 등 생명의 중요한 계통 주변에 쌓으려고 하지 않고 그것은 지방 조직이나 근육처럼 안전한 장소에 저장된다 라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저의 책인 누구나 살찌지 않는 체질이 될 수 있다 에서도 말씀드렸던 내용인데요. 우리의 몸은 음식을 통해서나 아니면 우리 몸의 대사 과정을 통해서 독소가 많이 생성이 되면 이 독소가 혈액을 통해서 전신을 돌아다니면 몸이 위험해지지 않겠습니까? 그러니까 이 독소를 어떻게든 어디에 가둬서 더 이상 돌아다니지 않도록 하려는 노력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러한 독소들이 지방 안에 많이 갇혀져 있는 거죠. 53페이지로 가면 인간의 몸이 수분이 70%로 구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우리가 먹는 음식도 또한 수분이 70%를 차지하는 과일과 야채를 먹는 것이 가장 적당하다라는 주장을 하고 계십니다. 어떠한 방법으로든 수분을 충분히 섭취하는 것은 신진대사를 원활하게 하기 위해서 좋은 방법이긴 합니다.
그리고 이 책의 주장은 음식마다 소화, 흡수되는 시간과 소화에 필요한 환경이 다르기 때문에 음식을 섞어서 먹을수록 음식이 쉽게 부패하고 독소가 많이 생긴다라는 주장을 하십니다. 특히 단백질을 분해하는 특정한 소화액이 산성을 필요로 하는데, 만일에 감자를 같이 먹었을 때 이 전분 음식을 분해하는 소화액은 산성이 아니라 알칼리 환경에서 활성화되기 때문에 고기와 감자를 같이 먹었을 때 산과 알칼리가 만나서 이 둘이 중화가 되기 때문에 소화력이 떨어진다라는 주장을 하십니다. 각각의 영양소는 분해되고 흡수되는 소화기관이 각각 다릅니다. 입에서는 주로 탄수화물이 분해가 되고요. 위장으로 내려오면 펩신과 위산이 단백질을 주로 분해를 하게 됩니다. 그리고 췌장에서 탄수화물과 지방, 단백질을 분해하는 효소들이 십이지장으로 분비가 되고요. 소장 점막에서도 또한 탄수화물과 아미노산을 분해하는 소화효소들이 분비가 됩니다. 탄수화물과 단백질을 섞어 먹는다고 해서 소화효소들의 작용이 상쇄되거나 위장관의 통과 시간을 줄이기 위해서 탄수화물만을 먹어야 된다는 주장은 좀 과도한 주장인 것 같습니다. 82페이지를 보면 우리는 트럭만큼의 제산제를 복용한다. 왜냐하면 음식을 되는 대로 무차별하게 먹고 있기 때문이다. 그 음식들이 한꺼번에 모두 위에 넣어지면 몸은 그것을 처리할 수가 없다 라는 이야기가 나오는데요. 제산제는 이분의 말씀처럼 우리의 건강을 해치는 아주 해로운 약 중에 하나이긴 합니다. 속쓰림이 있으실 때 제산제를 많이 처방받기도 하고요. 피부약이나 관절약처럼 위장에 부담이 되는 약을 드실 때 제산제를 같이 드시도록 처방받는 경우가 흔히 있는데요. 제산제는 말 그대로 산을 없애는 역할을 합니다. 산이 우리 몸에서 나쁜 역할을 하는 것만은 아니거든요. 왜냐하면 산은 음식물이 들어올 때 분비가 되어서 음식물이 약간 상하거나 균이 있을 때 그것을 소독하는 기능도 있고, 음식을 완전히 녹여서 소장으로 보내주는 기능이 있습니다.
그런데 산이 부족하면 일단 음식물의 소독이 잘 되지 않기 때문에 살짝 상하거나 균이 있는 음식을 먹었을 때 배탈이 나기가 쉽고요. 두 번째, 음식물을 완전히 녹여서 죽의 상태로 소장으로 보내주지 못하기 때문에 위장에서는 위산이 있어서 음식이 썩지 않지만 덩어리가 진 상태로 소장으로 가게 되면 소장에서는 음식물의 부패와 발효가 일어나게 됩니다. 그러면 장점막이 손상이 되고 손상이 된 장점막에서 여러 가지 면역 반응이 생겨서 2차적으로 다른 질환이 생기게 되는 원인이 되는 거죠. 그래서 이분의 말씀처럼 제산제를 많이 먹는 것은 건강에 도움이 되지 않고 오히려 해가 될 위험이 크니까 제산제를 혹시 습관적으로 드시는 분이 있다면 그것은 반드시 피해야 될 생활 습관이기도 합니다. 95페이지를 보면 미국에서 제일 많이 판매되는 처방약이 무엇인지 아는가? 전에는 발륨이었다. 월스트리트 저널에 의하면 지금은 타가메트이다. 타가메트는 무엇을 위한 것인가? 소화불량을 위한 것이다. 사람들은 도대체 어떻게 먹기에 이렇게 많은 소화제가 필요하게 된 것일까? 라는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에도 이런 타가메트와 같은 제산제를 상복하시는 분들이 꽤 많을 걸로 생각이 됩니다. 이 동영상을 보시는 분들 가족 중에서도 혹시 제산제를 습관적으로 드시는 분들이 없는지 한번 살펴보시고 그런 습관을 없애시기를 권유하시는 것이 아주 중요합니다. 102페이지를 보면 고기의 소비는 지난 100년간 400% 이상 증가했다. 위암은 몸에 발생하는 모든 암 중에 3분의 1에 달한다. 고기가 완전히 분해되지 않으면 부패된 독성이 몸으로 스며든다. 단백질 독성은 몸에서 산도를 매우 증가시킨다. 라는 글이 나오는데요. 사실 단백질을 분해 흡수하는 데는 우리 몸에서는 탄수화물보다는 훨씬 많은 에너지와 소화효소와 같은 노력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소화력이 떨어지시는 분들은 단백질을 섭취했을 경우에 단백질의 찌꺼기가 소장으로 내려가서 2차적으로 면역 반응이 생기기도 하죠. 그런데 이것에 대한 솔루션을 단백질을 먹지 않는 것으로 찾는 것이 아니라 단백질을 잘 분해 흡수할 수 있는 솔루션과 시스템을 갖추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음식이 위장에 들어갔을 때 음식이 부패되는 것을 막는 소화효소가 위산과 펩신입니다. 위산과 펩신의 분비 능력은 혈액검사로도 확인할 수 있는데요. 젊을 때 고기를 잘 드시던 분도 나이가 들면 고기를 잘 분해를 못 하시기 때문에 점차 좋아하는 음식이 나물 위주로 바뀌어 가는 것을 흔히 볼 수가 있죠. 이것은 위장에서 위산과 펩신의 분비가 떨어지기 때문인데요. 요즘은 기능의학적인 치료로 감소된 위산과 펩신의 능력을 보완해 줄 수 있는 치료법들이 있습니다. 떨어진 위산과 펩신을 보충해 줄 수 있는 보충제를 복용했을 때 3개월이나 6개월이 지나서 다시 검사를 해보면 그분의 소화효소의 분비 능력이 다시 증가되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내가 소화력이 떨어지신다 라고 느껴지시는 분들은 위장에서 음식을 분해해서 죽으로 만드는 능력이 떨어지니 최대한 내가 입에서 씹어서 죽으로 만들어 위장으로 보내준다는 각오로 식사를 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공복에 위산과 펩신의 검사를 하셔서 떨어진 위산과 펩신의 수치만큼 보충할 수 있는 보충제를 드시면 전반적인 신체의 기능이 좋아지고, 이것이 돌아서 다시 단백질로 이루어진 나의 위장 점막의 기능을 정진시키기 때문에 위장의 위산과 펩신의 분비 능력이 다시 올라가는 선순환의 구조를 만들어내실 수가 있습니다. 뒤편에 부록을 보면 커피에 대한 내용도 나오고 있습니다. 커피는 여전히 심하게 산성화되어 있다. 그것이 문제이다. 음식과 함께 마신 커피는 음식을 예전보다 빨리 위에서 내보내지만 장의 움직임을 느리게 한다. 커피와 차는 몸에서 순수한 산성으로 변한다. 혈액에 산성이 많을수록 몸은 그것을 중화시키려고 더 많은 수분을 흡수하려고 발버둥 친다. 그렇게 해서 몸무게가 더 늘어나는 것이다. 커피가 우리 몸에 미치는 영향에 대해서는 찬반양론이 항상 분분합니다. 저자분께서는 커피가 몸을 산성화시키기 때문에 그 영향으로 수분이 쌓여서 더 비만이 가속화 된다라는 말씀을 하셨고요. 또 한편으로는 커피 한 잔을 마시면 수분은 두 잔이 빠져나가는 이뇨작용이 있습니다. 그래서 장기적으로는 탈수 현상이 생기게 되는데, 이러한 탈수 현상을 우리 몸은 배고픔으로 인식하기 때문에 식욕이 더 증가해서 커피를 많이 마시면 살이 찐다 라고 설명하기도 합니다.
이상 하비 다이아몬드의 다이어트 불변의 법칙 리뷰를 해보았습니다. 저자분의 주장을 요약하자면 비만이란 소화기에서 처리하고도 배출되지 못한 독소가 몸에 쌓인 결과다. 그런데 이 독소는 음식물을 잘못 먹었을 때 음식물의 찌꺼기에 의해서 우리 몸에서 생긴다. 그러면 이 음식물을 찌꺼기가 생기는 것은 어떤 상황이냐? 배출과 소화주기가 다른 음식물을 섞어서 먹을 때 발생한다. 수분이 70%인 야채와 과일을 먹는 것이 좋고 아무 음식이나 섞어 먹지 말아라. 섞어 먹으면 부패가 일어난다. 라는 주장을 하십니다. 이에 대한 저의 생각은 소화기에서 처리되지 못한 음식물이 독소로 작용해서 비만을 일으키는 것은 맞지만 단백질이 잘 분해되지 않는다고 해서 먹지 않으면 단백질이 우리 몸에 들어와서 하는 중요한 작용들을 할 수가 없기 때문에 식습관의 교정과 생활습관의 교정, 보충제의 복용으로 단백질의 분해와 흡수를 높이려는 노력을 하는 것이 훨씬 중요하다는 것이 저와 저자의 차이점인 것 같습니다. 이상 다이어트 불변의 법칙 리뷰를 해보았습니다. 여러분 건강하십시오.